이재명 대표가 사법 리스크에도 연일 대선 행보에 나서니까 민주당을 탈당한 비명계에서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 본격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대표가 집권하게 될 경우 그때는 내란이 아니라 내전이 될 거다 이런 경고까지 했는데요. 전병헌 새미래 대표 얘기 들어보시죠.
당연히 이재명 대표도 저 재판은 그러니까 추가로 기소가 안 되는 것이지 진행되던 재판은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네. 네. 네네네. 계속한다. 네.
그리고 그것을 만약에 진행을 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지금 내란이라고 하는데
네.
네.
내전의 상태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내전으로 간다.
음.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더더욱이 이번에 민주당 후보로 돼서는 안 되는 것이고
음.
네.
더더욱이 대통령으로 당선돼서는 혼란의 종식이 아니라
네.
음.
새로운 혼란, 극렬한 혼란에 내전에 준하는 혼란을 야기시키는 또
네.
음.
하나의 불행을 자초할 수 있는
네.
음.
당사자다 이렇게
네.
네.
보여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윤 변호사님, 지금 내란을 뛰어넘은 내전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결국에는 이 사법 리스크가 재임 중에도 발목을 잡을 거다 이런 지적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공직선거법 항소심 결과 내지 이제 피선거권 확정 문제 이것만 갖고 논의되고 있는데 그 잇따르고 있잖아요. 지금 뭐 대장동 관련 사건도 4개가 병합돼서 재판 중에 있고, 그다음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도 재판 중에 있고, 법인카드도 재판 중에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미 재판에 회부된 이런 사건들이 연이어서 있는데 그럼 공직선거법 하나만 갖고 이렇게 저희가 논쟁을 하고 있지만 나머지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인 것이죠.
네.
그렇다면 나머지들에서 이 전체가 다 재판이 중단되면 이것 또한 국민과의 형평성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고, 그다음에 각 지금 치열해지고 있는 진영 간의 대립에서 상대 진영에 대해서 그 국민들을 어떻게 설득할 것이냐의 문제가 있습니다.
네.
본인은 이재명 대표께서는 대선에서 떨어지고 나서 그다음에 계양 가서 또 국회의원 당선이 되셨죠. 당대표를 두 번이나 또 하셨단 말이죠.
네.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방탄이라는 프레임으로 보고 있는데 그러면 대통령도 방탄으로 되시는 거 아니냐. 국민을 위해서 어떤 위임받은 권력을 행사해서 국민 복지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것이 아니고 나의 방탄을 위해서 대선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시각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또 부합하는 의견이 맞는 것이 이재명 대표께서 또 스스로 그런 말씀하셔서 재판 진행될 안 될 가능성이 크다. 이것 또한 상당히 이례적인 거죠. 남들이 얘기해 주는 부분인데 당신이 스스로 저렇게 변론해 가면서까지 해야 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해서 국민적 이제 의혹이 많이 있는 것이죠.